오늘은 날주 본문 중에서 역대하 칠 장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역대하 칠 장은 앞선 어제 본문이죠. 육 장의 내용과 시간적 순서에 있어서 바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어제 새벽에 선포되었던 날주 말씀에서 다들 들으셨을 것입니다. 역대하 육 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오늘 우리가 시작하면서 읽은 칠 장 일 절에서 나오죠. 똑같이 솔로몬이 기도를 하였습니다. 기도. 그 기도를 마쳤다라는 말이 칠 장 일 절에 나오죠. 이 솔로몬이 기도를 왜 했냐? 바로 성전 건축을 마친 다음에 하나님께 솔로몬이 기도를 드렸던 내용이 역대하 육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역대하 칠 장의 본문은 솔로몬의 기도에 이어지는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부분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자마자 어떤 일이 일어났냐? 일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의 응답이 있었는데 그 방식이 무엇이라고요? 네, 불이 내려왔다라는 거예요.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솔로몬이 성전 건축 이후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렸던 번제물, 그 제물들을 불살랐다라고 합니다. 제가 이 장면을 직접 본 적이 없어서 뭐라 말은 못하겠는데요. 이걸 직접 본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이걸 직접 본 사람들에게는 이 불이 내려왔다라는 사실이 일생일대의 강렬한 경험이었을 것이 확실합니다. 여러분, 불이 하늘에서 떨어진다라는 게 우리 평상시 이 생각으로는 불, 가능한 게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불같이 빠르고 확실하게 응답을 하신 겁니다. 물론 이러한, 이미, 이미 이러한 응답에 대한 조짐이 있었습니다. 우리 앞에 오 장으로 한번 가실까요? 오 장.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우리 한번 수고스럽지만 한번 찾겠습니다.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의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이 조짐이 있었던 거죠. 불이 내리기 전에 이미 앞서 오 장에 보면 언약궤가 성전 안으로 들어옵니다. 성전 건축을 마치고 그런 다음에 찬양을 맡았던 그 레위인들이 있죠. 레위인들이 찬양하지 않습니까? 찬양을 맡은 레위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각종 악기를 사용해서 찬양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바로 이겁니다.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했습니다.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라고 찬양을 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구름이 가득해졌다는 것이죠. 심지어 제사장들이 어떤, 어느 정도였냐? 심지어 제사장들이 그 구름 때문에 제대로 서 있지 못할 정도로 가득했다라는 것이죠. 예. 이 구름이 가득한 정도는 곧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했다, 그런 증거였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구름이 가득한 거요. 예. 그럼 성전 건축과 유사한 부분 어디죠? 그보다 앞서 있었던 사건 뭐죠? 예. 솔로몬 성전 건축이 이 세대라고 한다면 일 세대에 뭐가 있습니까? 예. 출애굽기에 나오죠? 성막을 건축하는 일입니다. 성막이 완성된 직후에 하나님께서 예, 성전이 지금 성전이 완성된 직후처럼 구름을 충만히 덮이게 하시는 일이 일어나죠. 여호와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그때 충만히 임재하고 있음을 그때도 이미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구름이 임하는 방식은 이미 앞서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솔로몬이 지금 이것을 경험하고도 사실 들었던 부분이니까 어, 전혀 새롭거나 신기하게 받아들이, 물론 경험을 했으니까 좀 놀랍긴 했겠지만 정말 새롭다거나 그러지는 않았을 겁니다. 문제는 오늘 본문 칠 장인 거죠. 솔로몬이 진심 어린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의 반응이 불을 내려주신다라는 거예요. 아주 격렬했다라는 거예요. 불을 내려주셨다. 여러분, 사실상 이게 지금 긍정적인 의미에서 우리가 불이 내려왔다라는 것은요, 전무한 사건이었어요. 그 전까지 불이 내려오는 상황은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불기둥, 구름기둥과 함께 있었던 그 불기둥 정도를 제외하면 대부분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뜻하는 게 바로 불이 내려오는 거였어요. 소돔과 고모라에 내려온 불 기억하십니까? 예. 출애굽 당시 출애굽기에 나오는 열 가지 재앙, 이, 이집트 애굽에 내려진 열 가지 재앙 중에 불이 떨어져서 어, 애굽에, 애굽이 난리가 났던 일 기억하십니까? 예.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불을 보내신 사건, 그래서 난리가 난 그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다베라 사건이죠.
특별히 또 나답과 아비후라고 하는 아론의 아들, 그들이 허락되지 않은 방식으로 소홀히 분향을 하다가 불을 다루다가 하나님께서 오히려 불을 내려, 내리셔서 그들이 죽은 사건 기억하십니까? 등등 하나님께로부터 불이 내려오면요, 대부분 우리 인간들에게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분명 이것도 하나님의 격렬한 반응이긴 했어요. 그러나 그 의미가 백팔십 도 달랐던 것이죠. 과거에는 격렬히 싫어하는 의미에서 하나님이 보내신 바, 반응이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격렬히 좋아하는 방식으로 반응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 말인 즉슨 하나님께서 지금 불을 내려주실 정도로 그럴 만큼 솔로몬의 기도를 아주 격렬히 좋아하셨더라는 말입니다. 원래 레위기에 보면요, 번제물은 누가 불을 붙이냐? 사람이 붙입니다. 인간 제사장이 불을 붙여서 제물을 태우죠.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기본이에요. 그러나 그 과정을 생략하고 직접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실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기도를 기쁘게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또한 그렇게 응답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만큼 급하셨던 겁니다. 인간들이 번제물에 불을 붙이기도 전에 하나님이 급하고 격렬하게 불을 먼저 내려주셔서 인간이 불을 붙이는 과정이 생략된 겁니다. 이 부분을 제가 읽으니 하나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마치 아이가, 아기가 이제 걷기 시작했어요. 이제 아장아장 웃으면서 아빠나 엄마, 아빠나 엄마한테 걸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보고 있는 부모가 어때요? 아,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운 거죠. 예. 근데 귀여워서 걸어오는 걸 기다리지 못하고 달려들어서 와락 껴안는 장면 있죠. 네. 그런 장면이 제가 기억, 떠오르더라고요. 너무 사랑스러워서, 너무 이쁘니까 그 순간을 못 기다리고 못 참고 껴안는 것입니다. 우리 역대하 칠 장 일 절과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여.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기도에 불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는 곧 구름에 이어서 여호와의 영광이 또다시 한번 성전에 가득하다, 가득했다라고 하는 또 다른 증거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또 생각해보면요, 이 불이 긍정적으로 사용되긴 했지만 그 전까지 부정적으로 사용되었던 의미가 뭐 퇴색되었다, 혹은 반감되었다, 혹은 바뀌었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 불이 누-, 무엇을 태웠습니까? 사람을 태운 것이 아니라 제물을 태웠잖아요. 제물 입장에서는 부정적인 거죠. 죽여지고 태워졌죠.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제물 입장에서는 부정적인 상황이 되었죠. 인간 대신에 바쳐진 제물이 불살라지게 된 것이죠. 된 것이죠. 이 상황은 곧 이 제물이 불태워진 이 상황은 곧 하나님과 솔로몬, 즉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화해, 화평, 화목, 평안을 불러일으키게 하였습니다. 우리 삼 절을 읽겠습니다. 삼 절 또 다시 한번 읽-, 읽겠습니다. 시작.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지금 솔로몬이 했던 기도의 혜택을 입은 것입니다. 자신들의 두 눈으로 똑똑히 불이 내리는 강렬한 장면을 함께 목격하고 함께 체험한 것입니다. 이 불이 제물을 태우는 장면을 통해서 나왔던 반, 반응은 한결같았을 것입니다. 나에게 불이 내린 것이 아니라 제물에게 불이 내려진 것을 본 거잖아요. 예. 나 대신에 제물이 심판받은 것을 본 것이죠. 나 대신에, 우리 지금 우리 말로 바꿔 말해볼까요? 나 대신에 예수님이 죽으신 거죠. 이 사실로 인해서 그분, 그 불을 내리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장면이 삼 절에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삼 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장면이 삼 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하는 장면이 삼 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감사절이 끝나도 또 감사하는 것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하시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이었고 또한 우리 성도들의 평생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도 이것과 동일한 경험을 추구해야 하고 또한 해야 합니다. 불이 내려오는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신자의 삶 가운데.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잘 봤습니다. 솔로몬이 기도한 후에 불이 내려왔습니다. 하나님이 기다릴 수 없어서 너무 이쁘고 사랑스럽고 귀여워. 그러니까 우리가 불을 붙이기도 전에 먼저 불을 내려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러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우리 존재만으로도요, 존재 자체만으로도 사랑스러운 존재가 맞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머물면 안 되겠죠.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기도하면 불이 내려옵니다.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는 불 같은 성령을 우리가 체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꼭 신비주의적인 체험을 말하는 것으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믿음이 약화된 사람 혹은 믿음이 없는 사람 가운데 생기는 그런 믿음의 확신, 불같은 확신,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기적은 없습니다. 예. 차라리 기적적인 체험, 신비주의적인 체험이 이것보단 더 쉬워요. 예. 믿음이 약했다가 강해지는 것, 혹은 믿음이 없는데 생기는 것, 이것은요 여러분 이 지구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 역사상 일어날 수 있는 가장 큰 기적입니다. 인간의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바로 이러한 역사인 거죠. 예. 이것은 여러분 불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불은 기도로 가능합니다. 내가 태워지는 것이 아니라 제물이 태워지는 것이죠. 그로 말미암아 내 안에 죄도 태워지는 것이죠. 더러운 것들이 태워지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는 우리를 불로 정결케 합니다. 성령의 역사는 마치 우리를 죽일 듯이, 잡아먹을 듯이 불로써 역사하시지만 결국은 우리의 더러운 것들만 태웁니다. 우리를 깨끗게 하는 역사가 바로 불같이 임하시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러한 역사는 반드시 기도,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기도와 함께 일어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소위 너무 이렇게 뭐 이런 말 해도 될까요? 빡센 설교를 하지 않았나 싶은데, 아무튼 오늘 말씀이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칠 장 십사 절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어제 역대하 육 장 말씀에서 솔로몬이 기도했던 내용을 똑같이 반복해서 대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어제랑 똑같은 말씀이죠. 솔로몬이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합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불로써 응답하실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일정 중에 노회 수련회 일정 중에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각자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때가 되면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